사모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들아, 오늘 방송 재밌어?
그래도 볼만한 것 같은데.
그거는 승급전이니까.
아, 이번엔 강등전인가 보네.
그래? 미션 좀 걸어봐.
아니 저기 정신 새끼 하나 있어.
어, 그러면 안 되네.
어머, 무슨 말이야. 그렇게 험악한 말.
어허. 그게 무슨 말이야?
몇 안 되는 오버워치 유저라고 아껴주자.
나한테 욕 먹었어 내가 먼저.
친구야, 그게 무슨 말이야?
그건 욕먹을 한 거 아니야? 라고 하면 안 되겠다.
인정.
야, 쏘자. 어, 얘네 정면으로 왔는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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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우리가 메인인 것 같아.
어, 어, 겐지, 겐지, 겐지.
어.
캐주언?
소전도.
까비.
빨리면 안 되겠죠?
음, 안 돼.
포인트 먹는다. 나 아무것도 못해 지금.
아, 그러면 나 천천히 하는 중.
어, 우리 일 변 빠짐, 일 변 빠짐.
야! 야! 이거 맞아?
아이고.
겐지 스킬 다 빠진 거 못 잡고 이렇게까지 먹었는데.
저요?
어, 야.
에헤이. regroup 해, 그냥. 오른쪽으로 간다. 오른쪽으로 간다, 오른쪽.
거기. 얘네 오리사 나노 빠지고, 요번에 그냥 용검 조심.
자, 빠졌어.
튕겨내기 빠졌다.
아나원?
아. 오리사 원, 오리사 원.
거점 먼저 거점 먼저 거점 먼저.
오리사도 원.
겐지 원, 와.
야, 용검 온다 이거. 이상하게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많은데?
헤어,
가지는 중 가지는 중.
겐지도 원.
헤어, 헤어.
다음 없다.
어, 키리코 원? 키리코 원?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우리 색깔 우리 색깔 잡아야 돼.
오리사 치는 중.
이 리사 형 잡아야 돼. 아, 나이스.
용검 온다 이거.
요번에 용검 그냥 머리 두 대로 죽일게.
생명력이 없다.
어, 잡았어, 키리코.
필요한, 나이스. 아, 뭐, 어,
이손도 머리 안 돼.
이거 두 명 없어서 앞으로 간다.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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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지는 라인인데요? 괜찮.
겐지, 겐지.
안아보자 안아보자 이거 안 하려고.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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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아나, 아나!
아, 좀 멀긴 한데.
아나 보는 중.
오리사도 원이야.
안 앞에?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헤드네, 헤드네.
오리사 보는 중.
야, 이거 빼자.
다음 슈퍼 아니다 안 돼.
오리사 개피.
오리사 원.
나노 겐지겠다 이러면.
키리 헤드 맞추면 안 돼.
방울 빠진다.
우리 오리사 봐줘야 돼.
아니면 그냥 빼. 나노 겐지 잘 뺐어. 다음 타면 되긴 해.
살짝 지금 열어줄게. 이렇게 비울까?
이거 써난 개피.
그냥 개피야. 야.
응, 손 잡았어. 겐지 원.
어, 나 살았어.
어 녹이자 이거 녹이자 이거.
나이스, 나 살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입막하면 돼.
아 왜 이러세요 키리코님.
이거 앞에서 막으면 돼.
수면 빠진 거.
와봐. 와봐.
그래 그래 알았다 야.
왜 이렇게 오버워치를 질려해. 재밌게 해야지.
진료하는 거 같잖아. 이십 년까지 하는, 하는 거.
질리진 않아.
화가 나? 응, 화지.
사람이 질려. 오버워치 재밌지. 이만한 게임이 어디 있냐고.
저거 빠져.
하나 저 어디 있는데 이거.
아, 캐리코아.
힐 빠졌다 하나. 튕겨내기 없는 거. 캐서디 반피. 야, 아나 힐 밴 없다 이거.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죽어.
아 미안, 못하고 있다 이거.
야, 이거 맞아?
허리 와. 우와!
들어가자.
한 번 더, 한 번 더 밟아야 될 것 같아.
어, 한 번 더 해야 되지. 와.
가긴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우리도 공 없는 거잖아.
아나, 아나, 아나. 캐서디 개피.
맥크리 되나?
우리다, 우리다, 우리다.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올사원.
아,
어, 어, 어,
겐지 필? 겐지 필이야?
네? 그죠?
그래코까지.
키리코도 필이야?
앞에서 이득 보자.
어, 아, 겐지. 어, 어. 오리사 반피.
맥크리 나한테 맥크리 필? 필 한 번만 하자.
허리 와, 허리 와.
그 앞에.
허리 따고 있는데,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올다, 올다. 올라가자, 앞으로. 나 힐 안 주면 죽어버릴 거야. 우리 안 아껴야. 얘네 캐서디 뺐어. 응. 뭐 나온지 몰라.
트레 나왔어, 트레.
엠피야? 역사야. 오리사,
천천히.
오리사 방벽 없어 이거.
오리사, 오리사. 아, 이걸 사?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나 원중. 아나 원.
딜라인 봐야 돼. 캐리코, 캐리코.
캐리코 노순보.
그냥 너 살아?
겐지 와, 겐지 와.
야, 너 거기 뒤로 뛰어봐.
안 살아, 난 살아, 난 살아.
늦게 잡자 이거.
터치할게. 어, 늦게 확인.
어, 늦게 잡자, 늦게 잡자, 늦게 잡자, 늦게 잡자.
늦게 확인.
자,
어차피 늦게 죽을 것 같은데, 이 형님?
잡자, 잡자.
<laughs>
아, 이제, 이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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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힐 빠졌어. 요, 요, 요.
겐지, 겐지 무리해서 들어온다, 겐지 무리해서 들어온다. 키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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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코.
캐리코 필, 캐리코 필, 캐리코.
오.
우와?
휴.
와, 인형이 때문에 질 뻔했네 이거.
어, 어, 즐거웠고.
가시죠.
오케이.
무게차 하나 뺐다.
그 발언.
이거는 뭐지?
루나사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상대 루시우.
어디 보자.
리퍼인가? 루시우 리퍼.
어?
리퍼 리퍼 원챔이야 리퍼 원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힐 한번 주면. 아, 아니다 아니다. 걸자. 내가 알아서 먹어야겠다. 밀지 마. 아이고.
말아야 돼. 나 기다려.
나 힐 한번 주면은 안 잘란가?
여길 채우면서 봐야지. 리퍼 밀어볼게.
야, 이거 리퍼 이, 빠졌어.
리퍼 오십이야 리퍼 오십.
나 궁 있어.
야, 오리사 또 나한테 개지랄한다.
오리사. 오리사 쳐봐요.
오리사 씹다 그거.
오리사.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나이스.
리퍼. 리퍼, 리퍼 노십인데?
캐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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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서디.
루시오 봐.
이제 있다.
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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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한규환.
서리 서리 서리.
캐서디, 캐서디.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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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놨다 리퍼. 리퍼 로시 리퍼 로시 리퍼 로시 리퍼 리퍼.
난 트리 치는 중인데? 리퍼 아무 잘해?
리퍼 망령 없다, 리퍼 망령 없다.
리퍼 봐 리퍼 봐 리퍼 봐.
어.
오야.
돌아보자 돌아보자 돌아보자.
어야 그
아이고.
나 바쁘지?
보이자.
아이고.
루시원.
리퍼 오른쪽에
에헤.
루시
어.
루시 볼 수 있어요? 피가 없어.
오케이.
리퍼 필, 리퍼 망령 없고, 방울도 빠졌다. 방울도 없다. 뚱보도 없다, 얘.
야, 위스 원 위스 원 위스 원 위스 원 위스 원. 캐리 캐리.
트래커 원.
트리 트리 리퍼 원인데?
어, 천천히 와.
와. 살아봐.
빨자 빨자 빨자. 야, 루시우 루시우
리퍼
야, 오른쪽 갈게. 쓰리, 투.
루시우 원 루시우 원.
루시오 오른쪽.
아, 피 받았다. 구슬 없어 구슬 없어. 구슬 십 없다.
야, 뒤에, 뒤에, 뒤에. 우리 트랙 케어하면서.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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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야,
리퍼 잡아야 돼 리퍼 잡아야 돼.
트리 잡아야 돼.
관리.
캐서디, 캐서디하고 왔어, 이거. 피 관리해야 돼.
아야 해봐.
우리 없다.
피 없어요.
이제 한번 홀딩한다.
공 있다.
패터디 먼저.
위에도 있어.
리퍼 먼저.
리퍼 로시 리퍼 로시. 리퍼 리퍼 리퍼.
도즈 뺐어.
아.
키리코 원, 키리코 원.
야, 올다이브 해야겠다, 이거.
봤어. 키리코, 안 되나?
오케이.
원수 밀어놨어.
원숭이 궁 없는 거야 이거 쳐보자. 원숭이 원숭이 바로 밑에. 원숭이 필이야. 리퍼 망령도 없어.
이거, 리퍼도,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쟤 피 관리 안 된다. 피 관리 안 된다. 나 힐 한번 힐 한번.
어쩌거나 어쩌거나. 일러공 다 올게.
캐서디 보일 수 있나 이거?
갈 수 있긴 해. 쓰리, 투, 가자.
야 캐서디. 캐서디 오른쪽 방. 캐서디 오른쪽 방. 캐서디 오른쪽. 캐서디 오른쪽. 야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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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키.
그렇죠.
아 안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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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저 화면 줄게. 이거 팔아요.
어쩌거나 아닌데.
리퍼 공격해.
야, 리퍼, 리퍼, 리퍼.
비트 다이브.
이거 한번 썼어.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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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야, 윈스 봐봐, 윈스.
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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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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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루슈, 루슈, 원, 루슈, 루슈.
루슈 필 루슈 필 루슈 루슈 필.
원수 밀어놨어, 원수 밀어놨어. 원수
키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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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원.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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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나이스. 나 길다.
어,
비트 빠지고 리퍼공 빠짐.
길로 바로 가.
거기, 거기.
상대 몽키 궁 돌겠다 이제.
길게 싸워요, 인공아. 석양 칠 것 같네.
하나 봐.
석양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거 윈서 뛰는 거부터 포커싱 할까 이거? 윈서 뛰는 거부터.
어, 확인.
윈스 노공, 어, 윈스 노공이니까.
어.
어.
윈스 노공.
여기서부터, 저,
윈스부터, 윈스부터.
어, 캐릭터 숨 빠진 거 아니야, 방금? 소 들렸는데?
어, 근데 랠리 나오겠다. 랠리 생각해.
더블 있어, 더블 싱글, 더블 싱글.
어, 디바 힐, 키리코가 줘봐. 리퍼, 리퍼.
야 리퍼 망 망령 뺐어.
윈스, 윈스.
아 왜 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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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형이 형 진짜.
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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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붙어야 돼, 붙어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랠리, 랠리, 랠리.
아, 내리, 거고. 나이스. 잘 밀었다. 그리고, 아, 버려, 버려, 버려.
리퍼, 리퍼.
백, 백,
야.
리퍼로, 리퍼로, 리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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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리퍼, 리퍼, 리퍼. 리퍼?
화물, 화물, 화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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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길로 가면 돼.
리퍼공 빠졌고. 렐리 빠졌고.
어, 바로 길로 열어야겠다.
상대 비 상대 비 아니다 랠리 빠지고
얘네 랠리 됐어.
랠리 빠졌고, 길이 똑같이 있어.
리퍼 빠졌어.
아, 랠리 빠졌어.
리퍼궁도 빠졌어. 리퍼궁도 빠졌어.
아, 리퍼가 없어. 하이는 있을 듯? 몽키공.
근데 길이랑 내 용공 같이 갈게 이거.
캐서디.
확인.
길 정면에 깔아줄 수 있나? 지금 길 깔아 길 깔아.
야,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서리, 서리, 서리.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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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올려줄게.
야 브리원 브리원
몽키, 야, 리퍼, 리퍼.
브리온.
위도원
리퍼로, 리퍼로, 포인트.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나이스 잡았어.
몽키 몽키 몽키.
못 잡을 듯.
몽키 못 가, 못 가, 천천히.
여기까지.
아, 몽키.
라스트냐, 라스트 턴.
왼쪽 몽키 궁 있을 거야 이제.
여기서 최대한 궁 빼고 죽어도 될 듯.
몽키 궁까지만 빼보자 이거.
사이드 캐서디, 오른쪽, 오른쪽. 캐서디 계속.
궁이?
아, 안 하다.
윈스턴 때려, 때려봐, 때려봐, 윈스턴. 어, 야, 이거 루시.
어, 일단 가.
리퍼도 십.
진짜.
야, 리퍼 원, 리퍼 원. 야, 윈스턴 원.
몽키 와. 아, 나 피가 없다.
오케이, 여기까지.
리퍼, 아,
원 최대한 빼.
아 혼자야 혼자야.
하나 좋아 이거.
까비, 까비.
아, 이거 저 아낄 걸.
안 뺐어.
잡아.
몽키 궁 안 뺐다, 이거.
인공 있지 인공. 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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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야, 나 디바 데려올게 기다려봐.
아니, 서디, 키리코님이 같이 가줘야 돼, 서디 보려면은.
하나. 확인, 확인.
기다려봐 기다려봐. 디바 없다 지금.
하게, 하게, 하게.
어, 어.
아.
앞에 아나 있고 간다.
허리 짤, 허리 짤.
무시하고 아나 쪽으로 간다.
야, 우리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밀었어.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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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나, 아나, 아나 봐봐요. 아나 봐봐요.
우리 원.
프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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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지.
아나 수건 없어, 아나 수건.
가지고 올게. 트레, 트레 가봐, 트레 가봐. 아나이다, 아나이다.
아나 봐.
야, 뒤에, 뒤에. 몽키 궁 있어. 몽키 궁 있는 거야, 궁 있는 거.
아까.
리퍼 그 스프도 없어.
리퍼 리퍼.
나이스. 몽키, 몽키, 몽키만 치자.
라스트 몽키, 라스트 몽키. 천천히. 천천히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죽으면 안 되고. 몽키, 몽키, 몽키.
개필 텐데.
몽키원, 몽키원. 나이스.
수고
아, 나.
나이스.
수고.
힐금.
원투버게. 나이스.
아.
딱콩 맞아서 개피구만.
이렇게 빨려와가지고.
아, 이거 소전할 때 너무 갖다 박았다, 이거.